이중 모음 여기한풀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와 이가 이는 에고, 이는 에인데 합하면 변신을 해서 다른 소리가 난다는 거 그것 때문에 이중 모음을 가리키는 겁니다. A, E, I, O, U가 먼저 정해져 정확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이, 이는 길게, 이 소리가 납니다. 그렇다고, 길게 하지는 않습니다. 이 보다는 조금 길게. 음. 자, 벌할 때, be. 본다, see. 뭐, 안다, 이해한다도, I see. 할 때도, see. 입니다. 씨앗입니다. seed. 열매, 씨앗, seed. seem. 뭐, 뭐인 것 같다. 보인, 어떻게 보인다. 할 때, seem. You seem happy. 너는 행복하게 보인다. He seemed like a 라이온, 어, 그는 사자처럼 보인다 할때 like가 필요합니다. heed 주의한다입니다. 어떤 어, 어, 신경을 써서 주의한다 그런 게 heed입니다. d e d 행위 두에서 do, d e d 하면 행위, 행동을 나타낼 때 d e d 라고 합니다. meet 만난다. meet 는 만난다 말고 충족한다 가 있죠 어떠한 기대치에 부응한다 충족한다 도 meet 입니다 meet 하지 마십시오 책은 영어로 부크가 아니라 book 입니다 keen 예리한 날카로운 그런거 할때 keen 이라고 합니다 breed 어, 종족 번식한다 그런걸 breed 라고 합니다 자 fee 요금 같은걸 할때 fee 라고 하죠. Feed 먹인다, 음식 같은 걸 먹인다. 동물들 사육할 때 음식 먹이는 걸 feed라고 합니다. Leak 샌다. 어, 약한 어, reed, read는 갈대입니다. 그 다음에 나무는 tree입니다. tree. 어, T R 사운드가 있으니까 어, tree라고도 읽을 수 있고 또 뭐죠? Tree. T R 사운드를 할수 있죠. Leak. 어. leek l-e-e-k 레 e 은그 뭐라고 했고 나리 개나리 뭐 백합 l e 그럴 쪽에 어떤 식물을 leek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t r 가 있고 tr 사운드 tree 했고 t r 도 되고 추추 발음이라서 t tree, r 크리스마스 t r 라고 하죠 3입니다 t h th 걸려있죠 센소리고 r 발까지 걸려서 t r e e t r e e 어 들이틀했니 리, 디, 리, 티, 리, 엔, 리 DTN의 리얼 현상 리, 디, 리, 티, 리, 엔, 리그 다음에 L 여기는 리, 디, 리, 티, 리, 엔, 리 R 발음 혀가 입천장에 닿지 않고 자꾸 그걸 기억하시면서 어, Three, Three 연습하십시오. 어, 멘토 멘토하는 게뭐 정신적으로 아니면 어떤 미리 선배로서 이끌어주는 사람을 멘토라고 하는데 멘티하면 그 교육을 받는 사람 지도를 받는 사람을 멘티라고 합니다. 액센트가 뒤에 있을 때 이럴 때는 티를 뒤에 이를 강하게 읽어야 돼요. 멘티. 자, 임플로이는 사람을 고용한다. 회사에서 사람을 고용한다 그런 뜻이고 어떠한 수단을 이용해서 가지고 와서 사용하는 것도 임플로이를 씁니다. 그런데 임플로이 이 하면 고용된 사람, 직원이 돼요. 멘티가 멘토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멘티니까. 어, 임플로이가 고용하는 것 고용한다면 고용함을 고용한다, 받는 사람. 그래서 직원들을 임플로이 이라고 합니다. 이 어, 뭐죠 어, 고용하는 사람 사장님 쪽은 employer라고 하겠죠. interview, inter도 되고 inner도 되죠. 2 0을 twenty라고도 읽지만 디리티리니가 걸려서 발음이 같아져서 twenty라고 하는 것처럼 interview라고 하는 게 면접 면접한다인데 inter, inner. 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인터뷰 이 해야 됩니다. 인터뷰 이는 면접을 받는 사람, 면접 받는 사람입니다. 어 uh, 인터뷰어하면 면접관이 되죠. 다시요 멘티, 멘어 멘토, and employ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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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loyer. 인터뷰 인업 인터뷰 인터뷰 또는 인터뷰어 하는 것은 면접 보는 사람. 그 면접관이 되는 거고. 인터뷰이 하면 어, 뭐죠? 면접을 받는 사람, 당하는 사람을 어, 인터뷰이라고 합니다. 어, 멘토 어, 우리가 멘토 멘토 하는 건 이쪽이고 임플로이어 인터뷰을 기억하십시오 어 약간 이상하게 하나 이이는 이중 모음에서 이, 이 소리납니다 자이에이는이에이는 이도 되고 에도 됩니다 먼저 이를 보죠 콩할때빈그 빈입니다 빈 스프라우트 하면 저희들이 말하는 스프라우트 싹이거든요 그래서 빈 스프라우트 하면 어, 콩나물 싹 너, 저희들이 아 콩에 싹이니까 저희들이 콩나물 콩나물 하는 걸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빈스 프라우트, 빔 레이저 빔 같은 걸 쏜다의 그 빔입니다. 비트 박자 두드린다. 어, 비트. 히트 열 열기 열을 쬔다. 히트. 피 피는 완두콩이에요. 빈은 저희들이 소이빈 하면. 그 두부 만드는 콩을 소이비엔이라고 하는데 얘는 p는 완두콩 쪽이 피입니다 t 차죠맛있는차 t 팀어 어떤 팀 알죠? 뭐, 무슨 팀이다 할때팀 동사로는 팀을 이룬다. 어떤 것을 구성어 사람들이 모여서 팀을 형성한다 할때 팀업 할 때는 동사로도 쓰입니다. m e n m e n 의 뜻은 여러 개가 있는데 음 먼저 어 의미한다, 뜻한다. 의미한다, 뜻한다라는 동사로도 쓰이고 형사로는 비열한이란 뜻이 있어요. He is mean 하면 그는 비열해. 아, 좀안 좋아. 쪽이 mean이고. 또 명사로는 수단과 방, 수단과 방법, 돈 같은 건 재산. 그런 것도 mean입니다. mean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영어로 할때 뜻이라는 말을 하고 싶다면 meaning meaning을 써서 뜻을 쓰죠. 야, 그것의 뜻이 뭐냐? What is the meaning of, of it? 하겠죠. 자, th 할때 했습니다. e가 없으면 breath, 숨, 호흡인데, e를 붙이는 순간 e의 영향을 받아서 breathe, 부드럽게 해주죠. 숨 쉰다, 호흡한다입니다. breathe. 자, ea가 a로 소리 나는 거 하겠습니다. head, 머리입니다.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head가 어, 동사로 머리가 보는 방향으로 나간다, 향한다도 h e a d 입니다 Dead 죽은입니다. 형용사입니다. 다이가 어, 죽는다이고 death, death는 죽음인데 dead는 죽은 상태인 죽은이라는 형용사입니다. Dead 자 죽음 death, death th가 걸려 있습니다. 그럼 death three. 다시 연습하면, 그 th 발음을 제대로 했는지 알수 있어요. death, death. 할게 아니라, death, three. death, 죽음입니다. death, 귀먹은입니다. 귀먹은. 그가 잘안 들려서 하는 그런 걸 귀먹은입니다. bread, 빵이죠. 빵, bread. feath, feather. f 발음 걸려있죠. feath, th, 부드럽습니다. feather, 날개, 날개. 어, 깃털, 깃털입니다. 깃털. 새우, 깃털, feather. weather. weather가 날씨죠. 날씨. 얘가 w-h-e-t-h-e-r. 뭔뭐인지 아닌지랑 약간 헷갈려요. 뭐, 어. 헷갈리지 마십시오. 날씨는 how is the weather? 날씨 어때? 할 때는 weather고, 어. whether he is good or not. 그 사람이 좋은지 안 좋은지 할 때는 weather입니다. 자, mean의 과거형은 어, mind가 아니라 이렇게 t를 붙이는데 발음이 바뀌어 버려요. mean, meant, meant로. 과거야, 과거와 과거 분사형이 meant 바뀝니다. meant. 자, 숨, 호흡, breath. 숨쉰다, 호흡한다, breathe. 기억하십시오. 또 ea가 하나 있는데, read의 과거형이 read, read, read예요. 읽는다라는 현재일 때는 read 길게 읽는데 과거형은 빨간색 발음처럼 합니다. red. read red. 기억하십시오. 자, i e believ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믿는다. i believe 할때어 b도 되지만 여기가 강하니까 약해서 believe라고도 읽습니다. believe. believe. believe 솔직하게 발음, 정직하게 발음한거죠. believe 그런데 그걸 believe, believe 이걸 드랍시켜서 그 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believe, 믿는다 입니다. believe의 명사형이 v, e를 f로 거쳐서 believe 하면 믿음 어떤 거, 명사로 믿음이 됩니다. relieve는 어, 어, l, i, e, v, l, i, e, v 같죠? 이걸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짰습니다. believe 읽을 줄 알면 believe 읽을 줄 알아야 되는 것처럼 이 소리가 나서 believe 어떤 것을 완화한다, 경감시킨다, 구호한다, 구출한다 그런 게 relieve예요. 통증 같은 걸 다시 아플 때그 약을 바르면 완화가 되죠. 약해지는 거 그런 게 relieve입니다. 그러면 그것의 명사형도 believe가 bluff, believe. 된 것처럼, relieved, relief, 라고 합니다. 그러면, 완화, 경강, 뭐, 아픈 곳에서 통증을 풀어줌, 도 되고, 어, 재난 그런 거에서는 구호, 구호품, 같은 것도 relief, 입니다. 자, knees, knees, peace, 어떤 조각, peace, p e c e 많이 들어보셨죠? 이 peace를 아신다면, knees, 우 같이 편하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k n e e 조카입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남자 조카 여자 조카 구별하지 않는데 어 niece는 여자 조카입니다. 남자 조카는 nephew라고 해요. nephew. 이게 U, 덕을안 아, 나고 에 소리 나고 f 소리 나서 nephew. niece 여자 조카. piece 조각, 어떤 부분, 파트 piece. 자, 그런데 piece가 어 예술 작품 할 때도 작품도 하나의 부분이겠죠. 그래서 piece. a piece of art. 할때 예술 작품 할 때도 쓰입니다. Retrieve 다시 도, 가지고 온다. 어떠한 것을 retrieve, retrieve 그래서 회수한다 그런 게 retrieve입니다. Achieve 뒤가 강하니까 앞은 약하고 쭈빠름이 나서 같이 붙겠죠. Achieve 성취한다 무언를 이뤄, 이뤄내는 것을 achieve라고 합니다. 자 아이가 아이 소리가 있어요 아시 보시면 돼요 근데 believe랑 좀 달라서 아이가 엉킵니다 tie 묶는다이죠 넥타이 같은 거할때그 tie 묶는다 그 다음에 die die가 죽는다라는 동사이고 dead, dead는 죽은이라는 형용사이죠 lie는 거짓말한다 라는 뜻도 있고 또 눕는다라는 뜻이 있어요 거짓말한다면 lied lied 같이 돌아가는데, 눕는다는, 누웠다는 lay, 과거 분사형은 l a n 눕는다는 다 변합니다. 거짓말 한다는 그대로 계속 거짓말 하는 거고, lie, lie, lie d 고 눕는다 할 때는 lie, lay, l a n 으로 돌아갑니다. 라 lie가 눕는다일 땐또 어떤 뜻으로도 쓰이냐면, 그 산이 그 지역 주변에 딱 놓여 있어. 지리산은 세계의 도, 경상, 경상, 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에 걸쳐서 이렇게 있어 할 때, 있다 라는 말을 그렇게 놓여 있다, 누워 있다 라는 표현으로도 라이를 씁니다. 기억하십시오. 파이. 음식에서 무슨 호박파이, 무슨 파이 하는 그 파이입니다. 자, 아이는 이렇게 되는데, 이 e, 아이가 있어요. 이 e, 아이. 얘도 이예요. 어, receive. 받는다. 어떠한 것을 줄 때, 받는다, receive. 배구에서도 무슨 receive 한다, 라고 하죠. 어, 전화기에서 수신기, 소, 송신기가 있는데, 받을 숫자, 수신기 부분을 receiver라고도 하죠. deceive, 속인다입니다. receive, 받는다, deceive, 속인다. per, 가 되겠죠. 이 R은 어, 가 되니까, perceive. 인지한다, 어떤 걸 알아차린다를 perceive라고 합니다. conceive, conceive도 deceive처럼 약간 속인다 쪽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다시요, i, i하고 ei가 있는데, receive, 받는다, 어, deceive, 속인다, perceive, 인지한다. 그 다음에 conceive가 있습니다. conceive가, 왜? 뭔가 이상한데? 네, 뭔가 알아내고 속인다 컨셉션. 아, 컨시브가 아, no. 뭐죠? 속인다라고 한것 같은데, 디시브가 속인다고 컨시브는 이걸 알아내는 건데, 인지하고, 퍼시브, 퍼셉션은 감각적으로 어, 저거 이상해하는 그런 쪽이 퍼시브 쪽이고, 컨시브는 어, 인지해서 알아차리는 거 그런 게 컨시브입니다. 자. 이 e, 아이 발음, 아이 이 e 발음 했습니다. 오오 하겠습니다. 오 오는 우입니다. 우. 그래서 책, 북, 쿡 요리한다. 그럼 북은 책 말고 어떤 예약한다가 있죠. 그래서 장부 정리한다도 있고 회계 그쪽에서 장부 정리한다도 있고 예약한다. 공책에다가 뭘그 사람 몇 시에 오고 어쩌고 하는 걸 해서 예약한다. 라고 할 때도 북입니다 쿡은 요리한다이고 또 요리사. 어, 보통 가르치는 사람을 하면 쿡커 이아이 붙이는데 얘는 쿡 자체가 요리사죠. 프랑스 쪽에 요리사 할 때는 셰프. 요즘은 셰프가 아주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름이 셰프. 요리사입니다. 쿡커하면 요리하는 도구들, 어떤 요리하는 기구들, 어 뭐지, 솥이나 팬 그런 것들을 쿡커라고 합니다. Hook. 어, 캡틴 후 뭐죠? 그 피터팬에서 피터팬에서 보면 그 캡틴 후 갈고리를 가지신 그 선장 가져서 이렇게 싸우는 선장 있죠? 그게 후크예요. 그래서 고리, 갈고리, 고리에 건다가 후크입니다. Of the hook 하면 어떤 갈고리에 걸려 있는 상태에서 풀어준다 해서 어. 풀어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이 날 봐줬다 할 때도 o f the hook을 쓸수 있습니다. 투은 take의 과거입니다. take의 뜻은 물건일 때는 가지고 간다, 사람일 때는 데려간다, 또 시간일 때는 시간이 걸린다 라는 쪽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take. look, 본다. 본다도 있고, look at me. you look happy. 보인다도 가지고 있는 이 형식에서 쓰는 단어입니다. look. moon 달입니다 달눈 정오라고 하죠 12시 낮 12시를 눈이라고 하죠 그래서 after는 뭐만한 후에니까 12시 이후에서 오후 12시가 어, 넘어왔으니까 오후 라고 하는 거죠 어, 밤 12시 밤 12시는 미드나잇 이겠죠 밤이 night 인데 밤에 한가운데 midnight 미드나잇 n 과디리티리 n 이가 걸려요. GH 발음하지 않고 하면 midnight. 어, 밤 12시 자정이 됩니다. 자, booth. 우발음이고센 발음입니다. booth. booth 3. 3 발음 가시면 돼요. booth가 그 텔레폰 booth 전 전화 박스 이고또그어떤 행사장 가면 무슨 부스를 가지고 있다는 그 booth입니다. 다음에, tooth, 이빨이죠. 이빨들은 teeth. 오오는 우 소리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오는 어 소리가 있어요. 그냥 이산 거꾸로 돼 있는 이건 일반적인 어입니다. 작은 어가 아니라. 그래서, 불, blood, 나눠 먹으면 blood, 피입니다. 피. bleed 하면 피 흘린다. 라는 동사입니다. 이 소리 나서. bleed, blood, 피. flood. 오오가 어 소리 납니다. Flood, 홍수입니다. 막 물이 엄청 넘치는 걸 Flood 하죠. 그래서, 뭐, 뭐, 가득 차 넘친다도 Flood를 동사로 씁니다. 자, oa 보겠습니다. oa 는오 소리 나요. 오, 오, 오. 염소가 있을 거예요. Goat. 오에를 씁니다. Goat. 위에 o a K는 오크, 오크. 크. 하, book 하지 않겠죠 oak 하겠죠 참나무 도토리나무 할때그 oak 라고 합니다 oak oak tree 참나무 도토리 상수리 나무라고도 하는 거 같아요 oak tree 할때 있고 oat oatmeal 할때그 oat 이에요 그 oatmeal의 그 곡물 이름입니다 oat boat. 어, 그, 배죠. 큰 배가 아니라 보통 작은 배를 모으시라고 하는 느낌이 있어요. ship 보다는 boat. coat. 외투죠. coat. goat. 염소입니다. soap. 염, 아, 염, 에, 이게 염소가 아니라 soap. 뭐죠. 그 비누입니다. 비누. 세수할 때 쓰는 비누. 그래서 soap opera. O P E R A 가 일본식 발음을 하면 오페라겠지만 여기를 강하면 아 소리 날 것이고 이 알은 어 소리 날 것이고 어 예전 예전 언어라서 아가 있어서 아퍼라라고 읽어요 오페라라고 읽자, 읽지 않고 아이고 아퍼라 아퍼라 그래서 소 아퍼라하면 미국식 드라마를 소 아퍼라라고 합니다 어, 드라마를 한창 하는데 뭔가 중요한 장면 이 있을 때 끊기고 그 뭐죠 거기에 광고가 들어가는데 비누그런 쪽에 가정주부들이 많이 파는 물품들을 파니까 그걸 soap opera라고 하는 말들이 생겨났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soap 비누고 soap opera 드라마입니다. 연속극 loan 어 돈을 빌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출 대출한다가 loan입니다. school loan 하면 학자금 대출 받은 거죠. school loan 학자금 대출 계 그런 게 school loan입니다. Float 물 위에 떠다닌다가 float예 yeah, float f l 발음 f l 발음 f와 l 발음을 같이 full full 자꾸 연습하십시오. 이 full이 들어가 있는 단어가 꽃도 flower죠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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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float둥둥 떠다닌다입니다. l o a d 어떠한 짐 짐이라는 명사도 있고 짐을 분푼다 짐을 부린다, 짐을 이동한다가 load 입니다. 부담이라는 뜻도 있고요. 마음 속에 있는 짐이니까 부담이 되겠죠. Load. 인터넷상으로 업로드하면 파일을 인터넷으로 올린다가 upload 고. 인터넷상에 있는 파일을 내 컴퓨터로 내려 받는 것을 다운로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운로드, 다운로드 한다. Throat. O oh, T H 와 R 이 걸려 있어요. The. throat throat 어, 뭐죠 어, 목구멍이에요 목구멍 throat sore가 따끔따끔하게 아픈인데 sore throat 하면 목감기 그런거 와가지고 따끔따끔하게 아픈거 한자 그 병명으로는 인후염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비인후과 잖습니까 이비인후과 할때 인후염 목이 따가운, 따가운 그런 걸를 s o 로 l throw라고 합니다. 자, OI 쉽습니다. 얘는 그냥 OE예요. oi 오이. 그래서 동전, 코인. 코인이라는 말은 동전은 쉬워요. 코인, 코인. 그런데 주조한다. 아 어, 동전을 만들어낸다는 뜻이 있고 그걸 확장해서 언어를 만들어내는 것을 조어, 언어를 만들어낸다 라고 할 때도 씁니다. 코인. 동, 동전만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그다음에 join 어디 어디에 참가한다, 참여한다. join the club 그 클럽에 참 참여한다 할때 참가한다 join입니다. 어, oil 기름이죠. 기름 석유도 될 것이고 어, cooking, oil. cooking oil, 같은 거는 요리하는 오일이니까 뭐 식용유라고 하는 것도 될 것이고요. toil 어떤 노력, 애 f 을토일이라고 해요. toil t o coil. 코일이 이렇게 철사 같은 게 말려져 있는 거, 그런 걸 코일이라고 하죠. 코일. 포인트. 포인트는 점수라는 뜻도 있고, 몇점할때 점이라는, 그몇 점을 획득했다. 점도 있고, 포인트는 가리킨다. 저쪽 방향을 가리킨다. 라는 뜻도 있고, 지적한다. 는 뜻도 있습니다. 포인트. 그 다음에, 어떤, 아야. 네가 한 말이 일리가 있다. 일리가 있다. You have a point. 어떤 합리적인 어 점, 합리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다 할 때도 포인트를 씁니다. 자, boil. 끓인다입니다. 끓인다. 그래서 보일러가 끓이는 것. 해서그 집에 보일러 있냐 하는 겁니다. 끓인다. foil. 어 한국말로 이거 그 요리할 때 은박 용지 이렇게 호, 호일로 감는다라고 하죠. 그 호일이 호일이 F 발음이라서 어, foil, foil입니다. 환타가 음료수 환타가 F-A-N-T-A이거든요. Fant, 환타. F 발음이 한글 발음에 없다 보니 히읗으로 만들어서 Fant, 어, 그 다음에 어, 환타 이렇게 쓴 거죠. 그래서 foil도 호일이라고 H, H 발음으로 바, 바꿔서 쓴 거죠. foil, foil. 뒤에가 강하니까 앞엔 약합니다. avoid, 피한다, 회피한다, 라는 게 avoid입니다. voice, 목소리입니다. voice, voice, 목소리. 그런데 voice를 동사로 자기의 주장을 얘기한다, 소리를 낸다, 라는 동사로도 씁니다. 자, 이중 모음, 변합니다. 근데 자꾸 읽어보시고, 아, 얘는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어, 익숙해지는 게 중요합니다. 이걸 다 외우고 한다보다는 지금 파닉스 이제 시작하는 입장이라면 자꾸 익숙하게 어 얘는 이렇게 읽어 그냥 그 주저해지는 마음이 없이 불편해지는 마음이 없이 어 그냥 읽자 뜻은 모르 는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일단 비트가 아니라 비트 이렇게 하는구나 v 랩한 대더라라고 자꾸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중모음 첫 페이지 마쳤습니다. 애쓰십시오. 감사합니다.